안녕하십니까 애청자님들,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. 아, 어제 제가 깍꿍님 주셨는 그 깍꿍님 주셨는 수박을 어제 오후에 심고 괜찮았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밭이 초토화됐습니다. 아, 그래가 일단 범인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지금 여기 보시면 고구마 밭에 비닐이 와, 다 벗겨지고 장난 아닙니다. 와, 다 찢어졌어요. 다 밟고 지나갔습니다. 요도 완전 초토화 시켜놓고, 아, 장난 아니네요. 여기도 지금 비닐 다 벗겨놓고, 아, 지금, 아, <laughs> 진짜 이게 지금 보니까 멧돼지가 여기 왔을 리는 없는 것 같고, 보니까 개가 있는데 멧돼지가 오진 않잖아요. 아, 자, 일단 흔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도 계속 뭐 언제씩 다 뛰댕겼거든요. 요도 그렇고, 요도 요도 지금 다 그렇고, 와,
개지 뭐.
예, 요도 지금 다 뛰댕겼어요. 다 찢어놨어요. 와, 진짜. 발자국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다 찢, 와, 완전 초토화 시켜놨어요. 와, 지금 여기 뭐 발톱 같은 게 이렇게 툭툭툭 찍혀 있거든요. 아, 씨. 와, 다 찢어놨, 다 찢어놨어. 아, 여기도 지금 요 발자국처럼 이렇게 있고, 이렇게 뭔가 하나, 둘, 세 개. 여기도 지금 이렇게 딱 보시면 발자국이잖아요. 이렇게, 요렇게. 와, 지금 씨. 요도 지금 요 밟았고, 밟았고, 밟았고. 요도 지금 발톱처럼 이렇게 밟고 지나갔거든요. 돌아버리겠는데. 와, 밭 진짜 초토화됐습니다. 아, 진짜. 야, 잠깐만요. 와, 이거 지금 딱 보니까 요 보이시죠? 요 한 발자국, 요 개발자국 맞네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나 있는 거 딱 요 개발자국인데, 뛰어갔는 것도 여기서 와가지고 좋다고 뛰댕기는 것 같아요. 와, 와, 진짜 완전.
아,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죠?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개발자국처럼 아, 다 찢어놨어요.